한국은 지하철이 호텔인가요? 처음에는 한국 지하철을 보고 소름 끼치게 무서웠습니다. 육십칠 세 퇴직한 스위스의 도시교통 전문가가 아내를 잃고 혼자 지낸 지 삼 년째 우연히 방문한 한국에서였습니다. 평생 완벽한 시스템을 연구해온 그가 서울 지하철에 발을 딛는 순간 충격을 받았다고 해요. 이건 그냥 교통수단이 아니다라고 말했죠. 하지만 정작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지하철에서 쓰러질 뻔한 그에게 낯선 한국인이 보인 행동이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상황을 겪었길래 갑자기 귀국을 취소하고 일 년 더 한국에 머물겠다고 했을까요? 심지어 매일 아침 지하철을 타며 나는 이제 이 도시의 시민이다라고 말하게 되었다는데요.
우리나라 컨텐츠를 해외에 뺏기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에 계신지 소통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천구 신월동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스위스 베른 대학교에서 사십 년간 도시교통을 연구해왔습니다. 제 연구실 벽에는 세계 각국의 지하철 노선도가 붙어 있었어요. 런던, 파리, 도쿄까지 모두 분석했죠. 하지만 서울만은 직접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항상 말해왔던 것이 있어요. 빠른 도시는 차갑다. 느린 도시가 따뜻하다. 그런데 서울에 와서 이 모든 신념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빠른 도시가 이렇게 따뜻할 수 있을까요? 제 아들은 서울에서 십 년을 살았어요. 아버지, 한번 와보세요. 서울은 다릅니다. 저는 믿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은 고백해야겠어요. 제가 틀렸다고. 스위스 사람들은 참 여유롭게 살아요. 버스가 이 분 늦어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창밖 풍경을 감상하며 기다리죠. 일요일이면 마트도 문을 닫아요. 빠른 건 기계에 맡기고 사람은 천천히 살아야 한다. 이게 제 철학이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십 년째 살고 있는 제 아들 마르크가 계속 말하더군요. 아버지, 서울은 정말 다릅니다. 빠르지만 따뜻해요. 한번 와보시면 알 거예요. 저는 웃으며 말했죠. 마르크야, 그건 내가 아직 젊어서 그런 거다. 빠른 도시에는 여유가 없고 여유가 없으면 사람들은 차갑게 마련이야. 하지만 아들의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어요. 학자로서의 호기심도 있었고 아버지로서 아들이 살고 있는 곳을 직접 보고 싶었습니다. 특히 아내를 잃고 혼자가 된 지 삼 년, 뭔가 새로운 자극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이 개월간 서울에 머물면서 이 도시의 교통 시스템을 직접 체험해보자고. 과연 빠름과 따뜻함이 공존할 수 있을까? 이 의문을 풀어보고 싶었어요. 비행기표를 끊으면서도 마음 한편으론 확신했습니다. 아들아, 미안하지만 아버지가 옳을 거야. 사십 년 연구 경험이 이 개월 체험보다 정확하겠지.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의 저는 정말 오만했던 것 같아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충격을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일단 사람들이 줄을 서는 모습부터 달랐어요. 스위스에서도 질서는 잘 지키지만 여기는 뭔가 다른 차원이었죠. 수백 명이 한꺼번에 몰려도 자연스럽게 두 줄로 나뉘어서 걸어가더라고요. 안내 표지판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곳곳에 도움을 주는 직원들이 있었어요. 제가 길을 헤매고 있으니 파란 조끼를 입은 직원이 다가와서 영어로 친절하게 안내해 주더군요. 스위스 공항에서도 이런 서비스는 있지만 이렇게 적극적이지는 않거든요. 가장 놀란 건 정숙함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도 소란스럽지 않더라고요. 스위스 공항보다 오히려 조용했어요. 아, 이건 공항이니까 특별한 거겠지. 진짜 서울은 지하철을 타봐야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탔을 때 또 한 번 놀랐어요. 차내가 정말 조용했습니다. 에어컨이 시원하게 나오고 좌석도 깨끗하고 누구 하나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스위스에선 기차에 에어컨도 없고 여름엔 정말 덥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뭐죠? 창밖을 보니 고층 빌딩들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확실히 빠른 도시는 맞네요. 하지만 이 조용함은 뭘까? 사람들이 서로를 배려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직은 판단하기 이른 것 같지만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서울은 정확하고 조용하면서도 어딘가 서로를 살피는 그런 분위기가 있더라고요. 첫날부터 제 예상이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지하철을 이용하기 시작한 건 서울에 온 지 삼 일째부터였어요. 아들이 출근하고 나면 혼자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죠. 지하철 이 호선을 타고 가는데 정말 빨라요. 차량 간격도 짧고 사람들도 빠르게 움직이고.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유모차를 끌고 탄 젊은 엄마가 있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비켜주더라고요. 아무도 말하지 않았는데 말이에요. 마치 보이지 않는 신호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내릴 때도 놀라웠어요. 누군가가 유모차를 들어주고 또 다른 사람이 문을 잡아주고. 스위스에서도 물론 이런 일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본 건 차원이 달랐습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자연스럽더라고요. 환승 통로를 걸어가면서 또 놀랐어요. 곳곳에 안내 직원이 있고 노약자를 위한 보조 시설들이 있고 냉온수기까지 있어요. 심지어 핸드폰 충전기까지 곳곳에 설치되어 있더군요. 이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생활 공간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제 머릿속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속도와 배려는 양립할 수 없다. 이게 제 이론이었거든요. 빠르게 움직이려면 다른 사람을 신경 쓸 여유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여기 사람들은 빠르면서도 서로를 챙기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워 시간에 강남역을 지나갔을 때의 일이에요. 정말 사람이 많았습니다. 스위스 취리히 중앙역보다 몇 배는 많은 인파였어요. 그런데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더라고요. 내리는 사람이 먼저, 타는 사람이 나중에. 이런 원칙이 철저히 지켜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정말 신기했어요. 서울에 온 지 일주일째 되던 날이었어요. 지하철 오 호선을 타고 가는데 갑자기 차가 급정거했습니다. 저는 중심을 잃고 휘청했어요. 그런데 옆에 서 있던 젊은 남성이 재빠르게 제 팔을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손짓으로 빈 자리를 가리켜 주었습니다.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 제가 당황하고 있으니 더 세심하게 배려해 주더군요. 그리고 하차할 때도 에스컬레이터 방향을 알려주면서 천천히 가라는 듯한 몸짓을 보여주었어요. 물론 정확한 말은 몰랐지만 표정과 몸짓으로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지상으로 올라와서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는데 지나가던 시민 한 분이 다가왔어요. 뭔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보더니 자판기 위치를 가리키며 물을 마시라는 몸짓을 하더라고요. 그리고는 동전까지 주면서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도시가 설계한 행동이 아니에요. 시민들이 몸에 익힌 습관이더라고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몸에 밴 배려였어요. 스위스에서도 친절한 사람들은 많아요. 하지만 여기서 경험한 건 개인의 친절이 아니라 집단의 문화 같았습니다. 그날 밤 아들에게 이야기했어요. 마르크, 내 말이 맞는 것 같다. 이 도시는 정말 다르구나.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이제 믿으시죠? 서울은 빠르지만 따뜻한 도시라는 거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십 년간 쌓아온 제 이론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서울역에 처음 갔을 때의 기억이 생생해요. 워낙 큰 역이다 보니 길을 잃기 쉽거든요. 저처럼 외국인은 더더욱 그렇죠. 스위스 취리히 중앙역보다 훨씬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곳곳에 자원봉사자들이 있더라고요. 파란 조끼를 입은 어르신 한 분이 제가 헤매는 걸 보시고는 조용히 다가와서 영어로 도움을 주셨어요. 정말 유창한 영어였습니다. 그분이 안내해 주시는 대로 따라가니 플랫폼에 도착할 수 있었죠.
그런데 플랫폼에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가 있고 체온계가 있고 공공 충전기까지 있더라고요. 심지어 마사지 의자도 곳곳에 설치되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교통 인프라가 아니었어요. 사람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이는 안내문들을 보니 여러 나라 언어로 되어 있어요. 저 같은 외국인을 배려한 거죠. 스위스도 독일어, 프랑스어, 이탈리아어를 쓰는 다국어 국가지만 이 정도로 세심하지는 않거든요. 기차를 기다리면서 주변을 둘러보니 이곳에는 역사가 있더라고요. 오래된 서울 역사 건물도 보이고 사람들이 오가는 모습 속에서 시간의 흐름이 느껴졌어요. 젊은 대학생부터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들고 계시니까 젊은 남학생이 자연스럽게 도와드리더군요. 말 한마디 주고받지 않았는데도 말이에요. 이런 장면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여긴 단순한 환승 장소가 아니에요. 기억과 배려가 깃든 인프라더라고요. 벤치에 앉아 사람들을 관찰하고 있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이렇게 바쁜 공간인데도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들이 계속 보이더군요. 아이가 울면 주변에서 관심을 갖고 길을 잃은 사람이 있으면 누군가 도와주고. 이때 처음으로 생각했어요. 내가 너무 성급하게 판단했나. 서울이라는 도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서울에 온 지 이 주가 지났을 때였어요. 그날은 유독 더웠습니다. 지하철 삼 호선을 타고 경복궁을 보러 가는 길이었죠. 차내 에어컨이 시원했는데 지상으로 올라오니 갑자기 어지러움이 몰려왔어요. 육십칠 세 나이에 혈압약을 먹고 있거든요. 아마 급격한 온도 변화 때문인 것 같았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다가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휘청했어요. 정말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뒤에서 올라오던 중년 남성이 재빠르게 제 어깨를 잡아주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있던 여성도 반대편에서 저를 부축해 주었습니다. 두 분 다 한국말로 뭔가 말씀하셨지만 저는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표정만 봐도 걱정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남성분이 물병을 꺼내서 저에게 건네주더군요. 그리고 그늘진 곳으로 저를 이끌어 주었어요. 여성분은 부채를 꺼내서 저에게 바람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정말 고마웠어요. 몇 분 후 컨디션이 나아지자 두 분이 안심하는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리고는 조심하라는 듯한 몸짓을 하며 각자 갈 길을 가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들은 낯선 외국인인 저를 도와주면서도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요. 스위스에서도 물론 이런 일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는 뭔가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가족을 돌보는 것처럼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날 밤 일기에 썼습니다. 오늘 나는 서울 시민들의 진짜 마음을 봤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마음은 통했다. 이런 도시에서 살고 있는 아들이 부럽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하게 해준 서울이 고맙다. 제 서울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 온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서울시 교통연구소에서 강연을 해달라는 거예요. 아들 마르크가 제 이야기를 들려줬나 봐요. 스위스에서 온 교통 전문가가 서울의 교통 시스템을 어떻게 보는지 궁금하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거절하려고 했어요. 아직 제대로 파악도 못했는데 뭘 이야기하겠어요. 그런데 연구소 담당자분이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완벽한 분석보다는 솔직한 경험을 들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외국인의 시각에서 본 서울의 모습이 궁금하다면서요. 그래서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강연 준비를 하면서 깨달았어요. 나는 도시를 측정하러 왔다. 그런데 지금은 마음을 움직이고 있구나. 숫자와 데이터로 설명하려던 것들이 감정과 경험으로 바뀌고 있었어요. 제 사십 년 연구 노트보다 한 달간의 체험이 더 생생했습니다. 강연 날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고요. 제가 한 달간 경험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어요. 스위스와 서울의 차이점, 그리고 제가 느낀 놀라움들을요. 특히 시민들의 자발적 배려 문화에 대해 강조했습니다. 강연이 끝나고 한 분이 질문하셨어요. 교수님은 앞으로도 서울에 계실 건가요? 그때 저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 네, 좀 더 있어 보려고 합니다. 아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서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결정된 것 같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항공편을 변경했어요. 이 개월 예정이었던 체류를 사 개월로 늘렸습니다. 아들 마르크가 깜짝 놀라더군요. 아버지, 마음이 바뀌셨나요? 저는 웃으며 답했죠. 아니다. 연구가 아직 끝나지 않았을 뿐이야. 하지만 속으론 인정하고 있었어요. 이 도시가 저를 붙잡고 있다는 거요. 사십 년간 믿어왔던 이론보다 한 달간의 실제 경험이 더 강력했습니다. 체류 기간을 늘리고 나서부터는 더욱 적극적으로 서울을 탐험했어요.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곳은 어디든 가봤죠. 남대문 시장에 갔을 때의 일이에요. 어묵을 사 먹었는데 아주머니가 하나 더 주시더라고요. 서비스라고 하면서요. 스위스에서는 이런 일이 거의 없거든요. 돈 주고 산 만큼만 받는 게 당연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마음을 더해서 주시는구나. 그 따뜻함이 정말 좋았어요. 명동의 한 카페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제가 영어 메뉴를 찾고 있으니 젊은 직원이 직접 번역해서 써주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지하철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삼 호선을 타고 가는데 할아버지 한 분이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셨어요. 젊은 남성이 자연스럽게 도와드리더니 내릴 때 사탕 하나를 건네주시더라고요. 그 할아버지가 저에게도 하나 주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어요. 사탕을 받아들면서 생각했습니다. 이 도시는 설명하지 않고 설득한다. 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작은 행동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구나. 그 사탕 맛이 아직도 기억나요. 달콤하면서도 따뜻한 맛이었어요. 어느 날은 지하철에서 젊은 엄마가 아기를 업고 탄 걸 봤어요. 아기가 울기 시작하자 주변 사람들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더군요. 그런데 누군가 아기 장난감을 흔들어주고 또 다른 사람은 자리를 양보하고 이런 모습들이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그날 밤 일기에 썼습니다. 서울은 빠른 도시가 맞다. 하지만 그 빠름 속에 사람에 대한 배려가 녹아있다. 이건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의 문제다. 기계적 효율성과 인간적 따뜻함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 서울이 보여주고 있다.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깨달음 중 하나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서울 체험기가 끝났습니다. 돌아가서 동료들에게 이야기하니 다들 믿지 않더라고요. 루츠 교수님이 마음이 부드러워졌다고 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알아요. 마음이 부드러워진 게 아니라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진 거라는 거요. 아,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어요. 이제 스위스 기차가 너무 느려 보인다는 거예요. 서울 지하철 이 분 간격에 익숙해지니까 스위스 기차 십 분 간격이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차갑게 지내나 싶기도 하고요. 지금은 스위스로 돌아왔지만 매일 아침 일어나면 서울이 그리워집니다. 그 빠르면서도 따뜻한 지하철이 낯선 외국인에게도 친절했던 시민들이 생각나요. 언젠가는 다시 갈 거예요. 이번엔 관광객이 아니라 이웃으로 말이죠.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외국인의 시선으로 본 우리 서울의 모습이 새롭게 느껴지셨을까요? 혹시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들으셨다면 재미있었다고 한 말씀만 부탁드려요. 우리는 때로 너무 가까이 있어서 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매일 타는 지하철, 매일 마주치는 사람들의 작은 배려들을 당연하게 여기죠. 하지만 오늘 루츠 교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따뜻한 도시에 살고 있는지 느끼셨을 거예요. 빠름과 따뜻함이 공존하는 서울, 우리가 만들어가는 도시입니다.